반갑습니다. 네, 영화 재밌게 보셨나요? 네, 저희 감독님과 배우분들 지금 한 1시간 밖에서 여러분 만나려고 기다리고 있었거든요. 저희 어제부로 영화 개봉해서 10일 지났고 어제 300만 넘었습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그럼 저희 감독님과 배우분 모시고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힘찬 박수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7번방의 선물 연출을 맡은 감독 이환경입니다. 반갑습니다. 와, 너무 꽉 이렇게 채워주셔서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즐겁게 보셨나요? 예, 즐겁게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우시는 분이 너무 많으셔서, 예, 감사드립니다. 저희가 열심히 촬영하고 또 여러분들께 어떻게 좋은 선물 드릴까 많이 고민하면서 촬영된 작품입니다. 여러분들 보시고 나서 받으셨던 선물을 저희가 되돌려서 받는 것 같아요. 이렇게 막 열화와 같은 성원 속에서 300만 돌파도 되고 이렇게 주말 맞아서 여러분들 맡게 돼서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여러분들 가지셨던 선물 옆에 분들한테 많이 나눠주시면 그게 또 다른 선물처럼 바이러스가 돼서 퍼지지 않을까라는 생각돼요. 여러분들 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예, 안녕하세요. 저는 7번 방의 선물에서 선호인을 맡았던 김기철입니다. 모담수다. 이렇게 많은 분들 저희 영화 이렇게 보러 와주셔서 정말 고맙습니다. 영화 좋게 봐주셨으면 돌아가셔서 동네방네 좋은 소문 많이 많이 이렇게 퍼뜨려 주시기 바랍니다. 각종 게시판, SNS, 또 지하철 공중 화장실 이런 데에도 7번 방의 선물이라고 마구마구 이렇게 써주시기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조춘호 역할을 맡아 연기했던 박원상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아, 복 받으실 거예요. 예, 정말 감사합니다. 이렇게 가득 메워주셔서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날씨가 또 좀 추워지네요. 내일 눈 소식도 있고 감기들 조심하시고, 예, 감사합니다. 다음은 정만식 씨에게 마이크를 넘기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정만식입니다.
예, 오다가 잠깐 졸아갖고요. 상태가 별로 안 좋습니다. <laughs> 예, 알아요. 이렇게 좋은 주말에 저희 영화 함께 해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리고요. 저희 영화에서는 반복되는 대사가 있는 것 같습니다. 제가 여러 번 보니까. 아빠가 계속 콩을 먹으라 그러고 살이 빠졌다 그러고 밥 많이 먹으라 그러고 딸은 아빠 나쁜 사람 아니지 라고 계속 반복을 합니다. 여러분들도 가족들께 항상 용서한다고 또는 고맙다고 또는 사랑한다고 무한반복으로 서로 나누시기 바랍니다. 예, 좋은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김정태입니다.
안녕하세요, 김정태입니다. 저희 영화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오늘 영화 보시고 좋은 기분이 드셨다면 주위 분들한테도 많이 알려주시고 그렇게 하실 거죠? 네, 알겠습니다. 네. 아, 예, 감사합니다, 어머니. 예. 예. 하여튼 주위 분들한테 많은 좋은 얘기 좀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장난 역할 맡은 정진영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아, 우리 관객분들 너무너무 우리 영화 사랑해 주셔가지고 정말 감사합니다. 300만이 넘었어요. 꿈만 같아요. 제가 출연한 영화 중에 300만 넘은 영화는 왕의 남자 이후로 처음입니다. <laughs> 어찌나 이렇게 됐지? <laughs> 근데 아무튼 뭐 이 영화 여러분들이 사랑해 주시는 그 마음 보면서 저도 따뜻해지고 너무 행복합니다. 아, 여러분들 참 좋은 마음 간직하시고요. 올 겨울 빨리 따뜻하게 나시고 올 한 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갈소원 이예승입니다. 정의로운 널 사랑합니다.
안녕하세요, 영구. 고마워요. 지난 여름 굉장히 무더웠는데요. 우리 감독님 그리고 보시다시피 이 훌륭한 배우들 그리고 수많은 스태프들 정말 힘들게 열정적으로 찍었습니다. 저희는 힘들게 찍었지만 여러분들이 이렇게 박수 쳐주시고 감동받으시고 그러니까 저희에겐 보람으로 다가오는 것 같습니다. 지금 굉장히 많은 분들이 사랑해 주시는데요. 더 많은 분들이 영화 보시고 여러분들이 지금 느끼는 감정들 많이 나눌 수 있도록 좋은 소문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저희가 이대로 물러가기 좀 아쉬워서 그 작지만 선물을 하나 준비했는데요. 저희 그 류승룡 선배님께서 요즘 절절리에 광고 중인 수혜무라 화장품 작은 거긴 하지만 선배님 직접 추첨해서 한 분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빠와 딸 나오잖아요. 그래서 아빠하고 따님하고 오신, 예, 분, 아, 저기 뒤에 계시네요. 따님 나오세요. 예, 먼저 손 드셨으니까. 이렇게 따님들 영화 보셨으니까, 고생하고 계시는 아빠하고 나중에 손잡고 오시면 아마 소중한 시간 추억 될 것 같습니다.
예, 대단히 감사합니다. 저희 영화가 그 휴먼 코미디 장르잖아요. 그 저희 한국 영화가 1000만이 넘은 영화가 몇 편 있지만 휴먼 코미디 영화는 1000만이 넘은 적이 아직 역사상 한 번도 없거든요. 저희 영화가 꼭 1000만이 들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응원해 주실 거죠? 네, 대단히 감사합니다. 그러면 저희 물러가겠습니다. 건강하고 행복하십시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